이번 달은 여기저기 축하할 일들이 많아 평소보다 자금이 많이 부족해서 소액 결제현금화를 사용하려고 하는데요. 이런 깜빡하고 지난달 휴대폰 요금을 일주일 미납했었더라고요. 일부러 그런 건 아닌데. 그래서 결제대행사 정책에 걸려 소액결제 이용이 제한되었어요. 다른 방법도 생각이 안 나고 너무 난감했는데요. 고민하다 늘 이용하던 만년티켓에 접속해서 1대1 상담을 신청하여 미납 정책에 대해 상담받았어요. 역시 해결 방법을 찾아주는 만년티켓. 정보이용료 한도 100만원 현금화를 진행했어요. 상담원이 알려준 대로 따라했더니 입금까지는 10분 정도 걸렸어요. 소액결제 현금화에 비해 수수료는 조금 높지만 급한 자금 필요할 땐 좋은 해결 방법인 것 같아요. 만년티켓은 소액결제, 정보이용료현금화 전문 업체이며 낮은 수수료로 최대 200만원까지 급한 자금을 빠르게 해결해드리고 있습니다. 결제 대행사 정책에 걸리신 분들도 자금 마련 해결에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공식 홈페이지로 들어오셔서 상담 신청해주세요. 비상금이 필요할 땐 언제나 만년티켓.